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이제 또 9월달에 마지막 날인 9월 30일이고요. 오늘 하루 또 어떨까 여러분들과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또 다리가 자면 잘수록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지나면 괜찮아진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앉지도 못했었는데 의자가 없으면 혼자서 못 쓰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났다라는 또 단계가 하나 좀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생활해보는데 조금 괜찮아지는 상태를 잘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이 제가 2차를 10월 중순에 맞기로 했었는데 제가 또 찾아보다 보니까 소식을 듣다 보니까 또 예고 없이 일주일이 당겨졌더라고요. 따로 연락이 오거나 통보가 갈 거다, 이제 뭐 일주일이 줄어드는, 10일이 줄어드는 그 연락이 갈 거다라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연락도 없이 제가 그 코브 이제 백신 앱에 들어가 보니까 일주일이 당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10월 달에 2차를 맞는 분들 아마도 또 일주일 정도 당겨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앱 한번 확인하셔서 이제 점검 한번 해보시면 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제 또 비가 오더라고요. 잠시 외출을 했다가 비가 와서 좀 허겁지겁 들어왔던 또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 좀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이 비 소식이 주말에도 좀 있는 것 같던데, 그래서 이게 또 금세 또 그치고 이제 또 맑은 날, 가을, 어차피 좀 짧은 가을인데 좀 만끽할 수 있는 가을로 좀 다가왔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의 좋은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 카드와 선택지가 있고요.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전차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좀 여러분들이 계획에 없던 일을 실행에 옮기기도 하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여러분들 좀 급하게 움직일 만한 일이 따라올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서두를 때 여러분들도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 다치는 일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다친다라고 나와 있는 카드는 아닙니다만 이 카드가 신체는 제일 튼튼한 카드예요. 타로 카드에 나온 것 중에서는 몸은 제일 건강한 카드이기 때문에 딱히 크게 좀 우려가 되는 부분들은 없지만 그래도 또 조심해서 나쁠 건 없기 때문에 서두를 때 좀 침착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시외로 나가거나 여러분들이 또 급하게 또 외출해야 되는 일이 따라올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하시고 좀 점검 잘 하시고 챙겨야 되는 물건 잘 챙기시고 까먹은 약속 없는지도 오늘 또 잘 챙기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이끌고 가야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명령도 잘 내려야 되고 명령을 주고 나서 잔소리도 하고 나서 또 이렇게 칭찬도 해주는 그런 시간들이 어느 정도 있으면 오늘 또 여러분들을 따라와주는 좋은 사람들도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직운이 좋은 날이고요. 매매운이 좋은 날이구나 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식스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금전적으로 조금 낭비가 생길 수도 있고 소모가 생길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금전을 사용하실 때 좀 계획에 없던 금전 지갑을 열 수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를 해두시면 여러분들은 좋지 않을까 싶고요. 내 것을 챙기기보다는 좀 주변을 더 챙기게 되는 또 그런 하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뭐 시간을 손해볼 수도 있겠고 금전을 손해볼 수도 있겠고 노동력을 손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 것을 챙기기보다는 좀 타인을 위하는 그런 투자나 좀 헌신이 봉사가 좀 많을 수 있는 날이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지갑을 여는 일에 대해서 금전을 쓰는 일에 대해서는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자리는 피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다 같이 모인 자리니까 그냥 내가 지갑을 열겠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눈치껏 행동하는 게 여러분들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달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사람 관계를 조금 조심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 관계를 주의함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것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고 피해가는 것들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싸움에 끼일 수도 있겠고요. 괜시리 구설수에 휘말릴 수도 있겠고 잔소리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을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다툼으로 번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질도 조금은 죽일 필요가 있겠지만 애초에 좀 싸움에 끼지 않도록 사람을 조금 거리를 두는 것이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괜시리 평소에는 웃고 넘어갈 소리나 말들도 여러분들이 괜시리 신경 쓰일 수가 있는 날이에요. 예민할 수도 있는 날이고 신경질적일 수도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친한 사람이더라도 좀 어느 정도 선을 지키는 대화를 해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좀 마음 편하지 않을까 싶고, 사람 앞에서 하지 못할 일은 또 뒤에서도 하지 않는 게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괜시리 뒤에서 했던 비밀스러운 얘기들이 새어나갈 수 있는, 뒷담화가 새어나갈 수 있는 날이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조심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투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좀 여러분들이 고민이 될 법한 일들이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걸 해야 될까? 저걸 해야 될까? 어떻게 하는 게 나에게는 좋을까? 또 이런 생각들을 여러분들은 많이 하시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눈을 가리고 있다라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게 좋은 것 같다라고 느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런데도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해야 되나? 뭐 나중에 해야 되나? 또 이런 세세한 것까지도 좀 고민하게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너무 신경을 많이 쓰고 고민을 오래 하기보다는 좀 과감한 결단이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짧게 생각하는 게, 그리고 행동으로 옮겨보는 게 좀 좋은 일들을 여러분들은 많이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밤에는 조금 고민이 많아서 잠도 잘 안 올 수가 있는 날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고민들을 글로 적으면서 정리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예전부터도 말씀드렸지만 계획하고 있는 것들, 걱정하고 있는 것들, 고민이 있는 것들이 정리가 안 될 때 이게 글로 써보는 게 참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글로 써보고 눈으로 확인하면서 그러면서 좀 정리를 하고 곱씹는 것이 좀 도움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 좀 영 너무 잠이 안 온다, 고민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방식도 한번 좀 해보시거나 여러분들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고민 해결하는 그런 방법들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세븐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쉽게 지칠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여집니다. 내가 열심히 하는 것에 따라서 조금 보상이 적게 들어오는 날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흥미를 금방 잃어버리거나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없어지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자칫 허무할 수 있다라고도 느껴지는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좀 적당히 해나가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마음먹은 것보다는 더 열심히 하는 게 오늘은 더 많은 보상, 좋은 보상들을 얻는 하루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나 자신에게 선물을 하나 해주던지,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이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구나, 이런 것들, 동기부여적인 부분들도 좀 필요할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는 컴퓨터를 한 대 사겠다, 핸드폰을 바꾸겠다, 이런 목표라든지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되는 그런 좀 나 자신을 좀 토닥토닥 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나 투자가 오늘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어야 조금 덜 지치고 더 열심히 하면서 많은 성과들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나오니까요.
오늘 좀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좀 목표를 다시 잡음으로 인해서 조금 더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는 금전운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지만 더 많은 것들을 가져갈 수 있는 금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만 가져가고 많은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요. 많은 금전을 가져가기 위해서 오늘은 조금 분주해보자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 나름대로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들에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사람들의 영향 너무 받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가고자 하는 길을 잘 따라가시면 오늘 하루가 좀 잘 풀리지 않을까 싶고, 생각을 너무 많이 하기보다는 몸을 좀 움직여보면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생각이라는 것들이 무엇인가 좋은 걸 만들어주지는 않습니다. 생각에서 그치고 행동으로 옮겨야 그 생각이 비로소 현실로 나타나고 좋은 일로 나타나는 법이니까요. 생각만 하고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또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건강하게 잘 있으니까 이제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더 다치지 않고 하루하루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또 그럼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안녕.